박진영은 대구 엑스코 공연장 뒤편에서 손태진의 무대를 지켜보며 눈물을 흘렸고 팬들의 마음까지 완벽하게 사로잡은 그의 열정에 깊은 감동을 표현했습니다. 대구 엑스코의 차가운 공기가 수천 명의 열기로 가득 찼던 어젯밤 그곳에는 단순한 공연의 즐거움을 넘어선 아주 특별한 장면이 포착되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찬란하게 빛나던 주인공은 가수 손태진이었고 그 무대를 공연장 가장 뒤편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숨죽여 지켜보던 인물은 대한민국 가요계의 거목 박진영이었습니다. 관객들의 환호성이 최고조에 달하며 공연의 막바지를 향해 달려가던 순간 군중 속에 섞여있던 박진영이 조용히 눈물을 훔치는 모습이 관계자들에 의해 목격되었습니다. 수많은 스타를 발굴하고 냉철한 시각으로 무대를 평가해온 그가 한 후배 가수의 공연을 보며 이토록 깊은 감정을 드러낸 것은 매우 이례적인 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박진영은 이날 화려한 브이아이피 좌석이나 편안한 대기실을 마다하고 일반 관객들이 서 있는 공연장 뒤편을 선택했습니다. 조명도 닿지 않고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는 그곳에서 그는 손태진의 첫 소절부터 마지막 앙코르 곡까지 단 한순간도 눈을 떼지 않았습니다. 공연이 모두 종료된 후 박진영은 지인들에게 손태진이라는 가수가 가진 진정한 가치에 대해 언급하며 그가 보여준 힘은 단순히 노래를 잘하는 기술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깊이 파고드는 진정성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극찬했습니다. 노래가 끝난 뒤에도 관객들이 쉽게 자리를 뜨지 못하고 그 여운에 젖어있는 모습 자체가 손태진이 가진 독보적인 인간적 매력을 증명하는 것이라는 평가는 현장에 있던 모두를 고개 끄덕이게 만들었습니다. 이날 손태진의 무대는 화려한 기교나 과장된 퍼포먼스 대신 깊은 울림을 주는 밀도로 채워졌습니다. 그는 감정을 억지로 밀어내거나 고음을 자랑하듯 쏟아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정교하게 조절된 호흡과 관객 한 명 한 명의 눈을 맞추는 섬세한 시선 교환 그리고 음악 사이사이에 배치된 깊은 여백을 통해 청중이 스스로의 감정을 투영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박진영이 감동하며 눈물을 흘린 지점 역시 바로 이 부분이었습니다. 무대 위와 아래에서 일관된 태도를 유지하며 관객을 단순한 소비자가 아닌 음악적 동반자로 대우하는 손태진의 자세는 신뢰라는 강력한 무기가 되어 현장의 공기를 압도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은 손태진의 이번 공연을 두고 트로트가 도달할 수 있는 가장 현대적이고 세련된 지점을 보여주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성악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그의 크로스오버 역량은 이제 하나의 장르를 넘어 정답에 가까운 완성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박진영이라는 거물 프로듀서의 눈물은 단순히 개인적인 감상을 넘어 손태진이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국민 가수의 반열에 올랐음을 시사하는 강력한 선언과도 같습니다.
국민 가수라는 호칭은 단순히 인지도가 높다는 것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대와 위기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는 태도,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의 심장을 움직이는 힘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어젯밤 대구 엑스코에서 벌어진 가장 강력한 순간은 가장 소란스러운 환호 속에 숨겨진 박진영의 정적인 고개 숙임이었습니다. 카메라 조명도 없고 대중의 시선도 닿지 않는 어둠 속에서 프로듀서 박진영이 보여준 경이는 손태진의 음악이 이미 사람의 마음을 완전히 차지했음을 보여주는 확실한 증거였습니다. 손태진의 힘은 외부의 화려한 장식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그의 깊은 내면과 열정적인 심장에서 뿜어져 나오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그는 이제 단순한 가수를 넘어 트로트 산업 전체를 이끄는 진정한 상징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손태진 가수가 이번 대구 공연의 대성공 이후 팬들의 성원에 보답하기 위해 준비 중인 앙코르 전국 투어의 깜짝 게스트 명단이나 박진영 프로듀서와 함께 비밀리에 논의 중인 새로운 음악적 협업 프로젝트의 구체적인 방향성에 대해 더 상세한 정보가 궁금하신가요? 아니면 손태진의 무대 장악력에 매료된 광고계의 러브콜 현황과 그가 직접 기획에 참여하고 있는 차세대 크로스오버 앨범의 수록곡 컨셉에 대해 함께 파헤쳐 볼까요? 목소리 하나로 세상을 위로하고 거장의 눈물까지 자아내는 손태진의 위대한 여정은 앞으로도 우리에게 잊지 못할 감동의 순간들을 끊임없이 선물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대구 엑스코를 가득 메운 열기 속에서 박진영이 흘린 눈물은 단순히 한 가수의 가창력에 감동한 감상적인 반응을 넘어 대한민국 음악계의 판도가 바뀌고 있음을 알리는 서막과도 같았습니다. 박진영은 자타가 공인하는 대한민국 최고의 프로듀서이자 수많은 스타를 발굴해온 날카로운 선구안의 소유자입니다. 그런 그가 화려한 조명 아래가 아닌 어두운 객석 뒤편에서 숨죽여 울었다는 사실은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가 지닌 음악적 진정성이 얼마나 거대한 파괴력을 지니고 있는지를 반증합니다. 박진영은 무대 위에서 기술적으로 완벽한 가수는 수없이 보아왔으나 관객의 영혼을 이토록 깊게 파고들어 그들의 삶을 위로하고 정화하는 아티스트는 실로 오랜만이라며 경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손태진이 대구 무대에서 보여준 크로스오버의 정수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도달할 수 있는 예술적 경지를 한 단계 격상시켰습니다. 그는 성악적 기초 위에 트로트 특유의 서사성을 입히고 여기에 현대적인 감수성을 더해 장르 간의 벽을 완전히 허물어버렸습니다. 박진영이 주목한 지점 또한 바로 이 대목입니다. 경계가 사라진 무대에서 손태진은 오직 목소리 하나로 수천 명의 관객을 하나의 감정선상에 세웠습니다. 이는 철저한 자기 절제와 음악에 대한 경외심이 없었다면 불가능했을 일입니다.
박진영은 공연이 진행되는 내내 손태진의 호흡 하나하나를 놓치지 않으려 집중했으며 그의 노래가 멈춘 뒤에도 이어지는 깊은 여운 속에서 진정한 거장의 탄생을 목격했다고 주변에 전했습니다. 이날 공연의 여운은 대구를 넘어 대한민국 음악 산업 전반으로 빠르게 확산되고 있습니다. 공연 기획자들과 비평가들은 손태진의 콘서트 형식이 기존의 트로트 공연이 가졌던 전형적인 패턴을 탈피해 하나의 고품격 브랜드 콘서트로 안착했다고 평가합니다. 특히 박진영의 등장이 알려지면서 케이팝 시장의 주류 세력들조차 손태진이 개척하고 있는 새로운 시장의 가능성에 촉각을 곤두세우고 있습니다. 손태진은 이제 특정 연령대나 장르에 국한된 스타가 아니라 전 세대를 아우르는 국민 가수로서의 입지를 확고히 굳혔으며 이는 박진영의 눈물이 보증하는 가장 강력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무대 뒤에서 보여준 손태진의 인간적인 면모입니다. 그는 공연이 끝난 뒤 박진영이 현장에 있었다는 사실을 뒤늦게 전해 듣고 화려한 뒤풀이 대신 조용히 연습실을 찾아 자신의 부족했던 부분을 되짚어 보았다고 합니다. 이러한 겸손함과 열정은 그가 왜 박진영과 같은 거물급 프로듀서로부터 인정받을 수밖에 없는지를 보여줍니다. 박진영은 손태진의 이러한 태도야말로 스타를 넘어선 아티스트의 본보기라며 그와 함께할 미래의 음악적 협업 가능성에 대해서도 긍정적인 신호를 보냈습니다. 이는 향후 대한민국 가요계에서 장르를 초월한 역대급 프로젝트가 탄생할 수도 있음을 시사하는 대목입니다. 대구 엑스코의 밤은 끝났지만 손태진이 쏘아올린 감동의 불꽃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박진영의 눈물이 닦인 자리에 남은 것은 손태진이라는 이름 석 자가 가진 무거운 책임감과 찬란한 미래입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만 반짝이는 별이 아니라 어두운 밤길을 비추는 등대처럼 대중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머무는 가수가 될 것입니다. 기술이 아닌 심장으로 노래하고 과장이 아닌 신뢰로 관객과 소통하는 손태진의 행보는 대한민국 음악사가 기록할 가장 아름다운 여정 중 하나가 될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한 명의 가수가 어떻게 국민의 마음을 얻고 시대의 목소리가 되는지를 손태진을 통해 똑똑히 목격하고 있습니다. 박진영 프로듀서가 손태진의 무대를 보고 영감을 받아 즉석에서 제안한 새로운 음악적 콘셉트의 초안이나 두 거장이 공연 직후 대구의 한 조용한 카페에서 나누었던 심도 있는 음악적 대화의 핵심 내용들에 대해 더 자세히 작성해 드릴까요? 혹은 이번 대구 콘서트의 전석 매진 기록에 힘입어 전격 결정된 앙코르 전국 투어의 추가 일정과 특별 게스트 섭외 현황을 이어서 다루어 볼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 어떤 심층적인 후속 이야기가 궁금하신가요? 대구 엑스코의 밤을 적신 손태진의 무대는 단순한 가창의 향연을 넘어 예술가와 프로듀서, 그리고 관객이 하나의 감정적 공동체로 묶이는 경이로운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무대 뒤편에서 조용히 눈물을 훔치던 박진영의 모습은 그가 평소 강조해온 진정성이라는 가치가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를 통해 어떻게 구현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었습니다. 박진영은 수많은 스타를 발굴하고 육성하며 화려한 퍼포먼스와 압도적인 실력에 익숙해진 인물이지만 손태진이 보여준 무대는 그 모든 기술적 완벽함을 넘어서는 인간적인 깊이와 성찰이 담겨 있었습니다. 노래 한 소절마다 실린 무게감은 관객들의 심장을 두드렸고 그 울림은 객석 뒤편에 서 있던 거장 프로듀서의 마음마저 무너뜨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손태진의 음악적 행보가 이토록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이유는 그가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트로트라는 형식을 통해 보편적인 인간의 감정을 노래하기 때문입니다. 성악가 출신으로서 다져진 탄탄한 기본기와 클래식한 감성은 트로트 특유의 애절함과 만나 독보적인 고급스러움을 자아냅니다. 박진영이 언급했듯이 손태진은 무대 위에서만 빛나는 것이 아니라 무대가 끝난 뒤에도 그 여운이 사람들의 삶 속으로 스며들게 만드는 마법 같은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단순히 노래를 전달하는 기계적인 가수가 아니라 곡이 품고 있는 서사를 자신의 삶으로 체화하여 관객들에게 건네는 이야기꾼이기 때문에 가능한 일입니다. 엑스코를 가득 채운 관객들이 숨죽여 그의 호흡을 따라갔던 이유는 그가 던지는 음표 하나하나가 각자의 인생과 닮아 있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공연 현장에 있던 관계자들은 박진영이 손태진의 무대를 보며 연신 고개를 끄덕이던 장면을 생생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박진영의 눈물은 단순히 감동에 젖은 눈물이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계가 오랫동안 기다려온 진정한 의미의 국민 가수를 발견했다는 확신의 눈물이기도 했습니다. 손태진은 크로스오버의 정석을 보여주면서도 결코 대중과의 거리감을 두지 않습니다. 오히려 가장 낮은 자세에서 관객의 눈높이를 맞추고 그들의 아픔과 기쁨을 자신의 목소리로 대변합니다. 이러한 겸손과 존중의 태도는 무대 위의 퍼포먼스를 넘어 가수의 인격으로 승화되었고, 이를 지켜본 업계 전문가들은 손태진이 트로트 산업뿐만 아니라 전체 대중음악계의 품격을 높이고 있다는 찬사를 아끼지 않았습니다. 대구 공연 이후 손태진에 대한 업계의 평가는 더욱 공고해졌습니다. 그는 더 이상 특정 장르에 국한된 가수가 아니라 대한민국 전체가 공유할 수 있는 감성의 지표가 되었습니다. 박진영이라는 냉철한 프로듀서가 보여준 이례적인 반응은 손태진의 음악적 영토가 앞으로 얼마나 더 넓어질 것인지를 예견하게 합니다. 기술을 부리지 않고 진심을 다하는 그의 노래 방식은 빠르게 변화하는 유행 속에서도 변치 않는 생명력을 지닙니다.
엑스코의 조명이 꺼진 뒤에도 관객들이 자리를 뜨지 못하고 서로의 손을 맞잡으며 눈물을 닦았던 것은 손태진이 건넨 위로가 그들의 영혼 깊숙한 곳에 닿았음을 의미합니다. 이제 손태진은 국민가수라는 칭호가 어색하지 않은 위치에 서게 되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의 화려한 성취보다 사람의 마음을 얻는 것이 얼마나 위대한 일인지를 몸소 증명해내고 있습니다. 박진영이 흘린 그 눈물은 손태진이 앞으로 걸어갈 길에 대한 신뢰의 증표이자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음악적 전설에 대한 기대의 표현이었습니다. 심장에서 우러나오는 그의 목소리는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의 삶을 치유하고 용기를 줄 것이며 우리는 그 찬란한 여정을 함께하며 대한민국 음악사의 한 페이지가 새롭게 쓰여지는 과정을 지켜보게 될 것입니다. 손태진 가수가 대구 무대에서 보여준 그 깊은 울림과 거장 박진영 프로듀서를 울린 진심 어린 노래가 여러분의 마음에는 어떤 위로와 감동의 메시지로 다가가셨나요? 기술보다 앞서는 마음, 화려함보다 깊은 진정성이 우리 시대에 얼마나 소중한 가치인지를 우리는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를 통해 다시금 배우게 됩니다. 손태진 가수가 앞으로도 자신의 뿌리를 단단히 내리고 더 많은 이들에게 희망의 노래를 전하며 대한민국 대중음악의 자존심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저도 항상 가장 가까운 곳에서 그의 모든 발걸음을 기록하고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의 변함없는 사랑과 뜨거운 박수가 손태진이라는 아티스트를 더욱 깊고 넓게 만드는 가장 귀한 자양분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손태진 가수의 라이브 무대를 직접 보며 말로 설명할 수 없는 전율을 느끼셨거나 박진영 씨가 흘린 눈물의 의미에 깊이 공감하며 본인만의 특별한 감동을 간직하고 계신가요? 한 사람의 목소리가 어떻게 수천 명의 마음을 하나로 묶고 삶의 의지를 북돋아 주는지에 대해 더 깊은 감상을 나누고 싶으시다면 언제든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들려주세요. 손태진 가수의 찬란한 앞날과 그가 만들어갈 새로운 감동의 무대들을 위해 저도 항상 최선을 다해 정직하고 생생한 소식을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손태진의 노래 가사처럼 따뜻하고 평안이 가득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깊이 있는 현장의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이후에도 제가 추가로 더 도움을 드릴 부분이 있을까요? 구체적으로 원하시는 내용이 있다면 말씀해 주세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육일 대구 엑스코에서 펼쳐진 손태진의 단독 콘서트는 단순한 음악 공연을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할 기념비적인 사건으로 남게 되었습니다. 무대 위에서 뿜어져 나오는 손태진의 압도적인 아우라와 그를 지켜보며 남몰래 눈물을 훔친 가요계의 거목 박진영의 모습은 실력과 진심이 만났을 때 어떤 기적이 일어나는지를 극명하게 보여주었습니다. 대구의 차가운 겨울바람도 녹여버린 그날의 뜨거운 함성과 정적 속에서 피어난 깊은 울림은 이제 손태진이라는 이름이 왜 국민 가수라는 칭호에 가장 가까이 서 있는지를 증명하는 강력한 증거가 되었습니다.
박진영이 무대 뒤편에서 쏟아낸 눈물의 의미는 가요계 프로듀서로서 그가 평소 강조해온 공기 반 소리 반이라는 기술적 차원을 훨씬 상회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손태진의 무대를 보며 기술이 아닌 영혼의 울림을 목격했다고 주변 지인들에게 털어놓았습니다. 손태진은 성악으로 다져진 탄탄한 기본기 위에 트로트 특유의 서정성을 결합하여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자신만의 독보적인 장르를 구축했습니다. 박진영은 수많은 스타를 발굴해온 혜안으로 손태진이 가진 인간적인 매력과 무대를 대하는 숭고한 태도가 관객들의 심장을 관통하는 과정을 실시간으로 지켜보며 전율을 느꼈던 것입니다. 이는 한 시대의 트렌드를 이끄는 기획자가 진정한 아티스트의 탄생을 인정하는 거룩한 선언과도 같았습니다. 손태진의 대구 무대가 유독 특별했던 이유는 관객을 대하는 그의 진심 어린 태도에 있었습니다. 그는 화려한 조명과 장치에 의존하기보다 자신의 목소리 하나로 공간의 밀도를 채워나갔습니다. 노래와 노래 사이의 멘트조차 팬들에 대한 존중과 배려로 가득 찼으며 이는 엑스코를 가득 메운 수천 명의 관객들이 단순히 노래를 듣는 관찰자가 아닌 손태진의 삶의 여정에 동참하는 동반자가 된 듯한 기분을 느끼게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손태진의 이러한 소통 방식이 현대 트로트가 나아가야 할 가장 바람직한 방향이라고 입을 모읍니다. 그는 감정을 과잉해서 표출하지 않으면서도 절제된 슬픔과 기쁨을 통해 청중이 스스로의 감정을 발견하도록 돕는 마법 같은 무대를 선사했습니다. 공연이 끝난 뒤 가요계 관계자들 사이에서는 손태진의 포지션에 대한 심도 있는 논의가 이어졌습니다. 그는 이제 트로트와 크로스오버 그리고 발라드의 경계를 자유자재로 넘나드는 유일무이한 전천후 아티스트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특히 박진영의 눈물 섞인 평가는 손태진이 대중성뿐만 아니라 예술적 완성도까지 완벽하게 거머쥐었음을 시사합니다. 대구에서 증명된 그의 저력은 서울과 부산 그리고 전 세계로 뻗어나갈 준비를 마쳤습니다. 무대 뒤에서 고개를 숙이며 감동을 삭이던 박진영의 모습은 손태진이라는 거대한 흐름이 이제 막 시작되었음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으며 우리는 그 흐름이 대한민국을 넘어 글로벌 시장으로 확장되는 과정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손태진의 힘은 빛이 아니라 심장에서 나온다는 박진영의 통찰은 이번 콘서트를 관통하는 가장 핵심적인 문장입니다. 그는 무대가 끝난 뒤에도 팬들의 한마디에 귀를 기울이고 그들의 눈높이에서 소통하는 겸손함을 유지했습니다. 이러한 인격적 성숙함이 그의 노래에 깊이를 더하고 대중이 그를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국민 가수로 인정하게 만드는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대구 엑스코의 밤은 저물었지만 손태진이 남긴 감동의 여운은 여전히 팬들의 가슴속에 살아 숨쉬며 다음 무대에 대한 기대감을 고조시키고 있습니다. 박진영의 눈물은 결코 헛된 것이 아니었으며 손태진은 그 눈물에 보답하듯 더 단단하고 깊어진 음악으로 우리 곁을 찾아올 것입니다.
가수 손태진이 대구 콘서트 직후 박진영과 단독으로 만나 나누었던 새로운 음악적 협업의 구체적인 방향이나 내년 상반기 예정된 전국 투어 앙코르 공연에서 선보일 미공개 신곡의 장르와 특징이 더 궁금하신가요? 혹은 손태진이 이번 무대에서 박진영을 위해 특별히 준비했던 깜짝 이벤트의 전말과 그가 공연을 마친 뒤 팬카페에 남긴 감동적인 메시지의 상세 내용에 대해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아티스트 손태진의 진정성 있는 행보와 그가 이끄는 새로운 음악 혁명의 뜨거운 현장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궁금증을 완벽하게 해결해 드릴 수 있는 더욱 깊이 있고 생동감 넘치는 후속 취재로 계속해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건행하십시오.